잘해준답니다. 보듬어준답니다. 안아준대 보살님. 그런 말 하지 마. 왜 그러셔?
좀 덜 바쁜 새끼를 연결해 줬으면 딸내미가 외로움이 좀 덜할 텐데.
안 돼. 안 돼. 그러면 달라붙어. 남자 새끼들이 우리 딸 얼굴만 보고 달라붙어.
얼굴 이뻐요 더?
꼬라지는 더러운데 그 꼬라지 더러운 걸 몰라. 그리고 얘 꼬라지 아무도 못 이긴다? 얘니까 이겨. 그래서 내가 해놨어. 남자애들이 개떡같이 알고 지랄이야 미친년이. <laughs> 남자는 얘는 없어도 된다는 존재인데 인연이 조금 마음 열었어. 알지 보살님?
그렇죠.
조금 요만큼 열었다. 요만큼. 얘는 이만큼이면 얘는 요만큼 열었다. 왠지 알아? 지가 아프기 싫어서. 근데 바쁜 거 지나고 나면 내가 잘해줄 거요. 걱정 마시오. 근데 보살님, 나 욕 한 번만 할래.
말씀하세요. 네, 말씀하세요.
아, 씨발 진짜 돈 없다고. 근데 나 안 나갈 건데 성의껏 줄게. 얘 잘 되게 도와주시오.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 나 말 많이 안 하는데 씨발. 나 이렇게 자존심 상하게 굽히고 싫지 않아. 자존심 상하게 내가 사고로 죽었는데 씨발 온몸이 지리지리 찢어졌어.
아유, 아, 목말라.
어떤 시청한 새끼가 나가 집에 가갔다. 근데 인연이 먼저 갔다. <laughs> 내 새끼가, 내 자손이.
음, 이거는 그냥 빙의가 됐다고 했습니다.
그래서 마음이
그러니까 중국을 먼저 가놓으니까 빙의가 돼요. 바로 그때부터 바로 잘 됐어요.
내가 마음이 아파. 근데 보살님, 내가 이 사람 끌고 왔어. 잘했지?
예, 잘하셨네요. 참 이쁘네.
이 사람 불쌍한 사람이요. 이 사람 좀 도와주셔. 우리 딸내미가 미친년 저 개 같은 녀석 같은 년한테 되게 좋아해. 욕도 진짜 잘해. 근데 우리 딸 되게 좋아하고. 나 나가고 싶은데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하고 나가랍니다. 미안하고 보살님 바쁜데
아유, 하세요.
제가 이렇게 말이 안 많거든요. 근데 우리 딸이 나를 못 알아줘요. 오늘도 오면서 씨발 귀신 여기 있어 이지랄하고 왔어요. 이 고집기 센 년이 툭하면 나와 엄마가 하고 지랄이야 미친년이.
시간이 돌아시네.
아니 잘해. 씨발.
그래도 경우 없진 않아.
다리 빨린데 거기서 사고 났다, 그죠?
응, 내가 승질이 급하오. 담배 한 대만 피고 왔어도 씨발 죽을 운명이 아닌데 담배를 피고 나오면서 씨발 어떤 개새끼가 술 처먹고는 나를 갖다 들이박네. 아 씨발 더럽게 춥네.
시간 때문에 조금만 계시고. 아버지 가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?
나? 나 벌써 오래됐어. 나 한 35년 됐나? 나 얘 애기 때 갔어. 한창 저런 피울 때 졸라 얘가 내가 너무 억울해서 떠나지를 못했어. 그래갖고 나 갈 거요. 내 새끼 잘 되는 거 보고 갈 거니까 도와주시오. 그리고 이 양반, 형님, 나도 오지랖이지. 씨발 내 새끼나 잘 되는 거 바라지. 근데 이 양반 하고 불쌍하고.
응, 고생하는
내가 이 양반도 내가 끌어다 놨어 우리 딸한테. 너무 외로우니까 우리 딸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끌어다 놨어. 근데 맨날 18주팔 찾아. 근데 나 안 미워. 이쁘어. 내 새끼만큼 이쁘어.
예.
내가 여기도 끌고 왔어.
인간 때문에 힘드네.
도와주시오.
이제 하실 말씀 다 하셨으면 내리서세요.
다 하셨어? 더 하실 말씀 있어요? 아니면 아직 덜 하셨어? 다 하셨어. 오늘 아주 완전 원정 풀러 오셨구만. 응? 응. 누구한테 하소연 못하니까 여기 와서 원정 풀러 오셨어. 응.
아무도 못 들어오게 했어.
응.
나만 하고 싶어서, 나만 얘기하고 싶어서 아무도 못 들어오게 했어.
응. 그래요. 거기서. 그렇지.
그러니까 내 고집 아무도 못 꺾어. 내가 왕이야.
고집 센 것도 잘하셔.
내가 최고 잘났어. 어이 형? 아무도 필요 없어. 우리 형님. 필요 없어 나한테는. 씨발 집안 재산 다 헤쳐먹고 뭐 잘났다고.
응?
아무도 들어오지 마. 시끄러워. 어디 어른 얘기하는데 자꾸 그냥 정신없는.
왜 그래? 또 끌어다 저 때문에 입고한다며.
사장님,
말씀하세요.
응.
여기 빌게요. 정중히.
욕지 할배인데 무슨 정중이라 정중이라 그러니까 안 되면 철탈 좀 불러가고 내쫓아야지.
나 욕 안 했거든. 나 처음이요 이렇게 욕하는 거. 나
점잖으신 분이 욕을 하시면 안 되지.
그럼.
그러니까 나 욕 안 하는데 오늘따라
할머니 욕 겁나게 하시네.
<laughs> 우리 언니가 욕하니까 나도 욕해.
그러면 안 되지.
아이고, 우리 딸년이 나 닮아서 욕 진짜 잘하는데, 아, 이거 우리 딸년은 참네.
아니, 해탈이 안 됐어요. 해탈이 안 됐어요.
나 안 닮아서 참네.
해탈이 안 됐어요.
그래, 아이 무슨 해탈이야 지금. 아버지 돌아가신 지 얼마 되시오?
35년.
아이고, 30년 됐고 뭐 40년 50년 됐으면 뭐야. 어? 누가 차려주고 닦아준 사람이 없는데.
아니,
여기 머물러 댕기고 맨날 응? 허공에 따라다니니 허공에 따라, 응. 그러니 뭐가 해탈이 되겠냐고. 50년 100년 됐으면 뭐 할 거냐고. 안 풀어지면 뭐 혼내지.
그냥 나 할 말 해야 되는데 왜 자꾸 옆에서 뭐라 하는데.
그걸 무락할 수 있는 뭐 무락하는 게 아니라 이제
나 보살님한테 할 말 있다고요.
응, 하셔 그럼.
내가 자존심을 죽이고 이렇게 죽일게.
응? 응. 얘기하셔 이제. 응, 나갈게. 응.
언니,
그래.
아무
내기 빌게요. 우리 불쌍한 딸년 살려주셔요. 인연이 배신을 안 할 거니까 살려주세요, 보살님. 인연이 너무 힘들어. 우리 딸이 너무 힘들어. 이제
딸하고 이야기하기 이제 내리서세요. 내리서세요.
보살님이 살려준다고 해야 되니. 심판내가 어떻게 그냥 가오? 약속을 안 받았는데 어떻게 가오?
딸하고 이야기를 해야죠.
보살님이 말을 안 하니 내가 못 가오. 우리 딸년이 변덕이 심해. 이 그지 같은 년은 변덕이 심해서 내가 이 년은 못 믿어. 내가 이 년은 못 믿어.
그래, 아버지가 내리셔서야, 내리서야 따님하고 이야기를 하죠.
살려주시오. 살려주실 거죠?
살려드릴게요.
도와주실 거죠?
네네.
나 보살님만 믿어.
네. 내려서세요.
보살님만 믿고.
내리서세요. 아니면 철퇴 갖고 치립니다. 아버지가 따님을 생각한다면 내려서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.